역시 시선 좌측, 중앙, 우측 골고루 좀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마 곳곳에서 뭐 예뻐요. 뭐 실제로 본 모습에 대한 예. 최고의 정비사 유세영 역할을 맡았던 신세경 씨. 어우, 카리스마 넘치는 선글라스로 예, 무장을 하고 어우, 자세 좋습니다. 21 전투비행단에서 최고의 실력을 자랑하는 여성 조종사 오유진 역할을 맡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알투비 리턴 투 베이스에서 중사 유세영 역할을 맡은 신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알투비 리턴투베이스 오유진, 네, 여자 조종사 역을 맡은 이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석원이 오빠가 맡은 역할이요.
예. 예.
굉장히 그냥 눈으로 시각적으로만 보기에도 굉장히 남성적이고 멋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아, 정석원 씨가?
<laughs> 네.
오, 그렇군요. 정석원 씨. 예.
고마워.
예.
아니에요.
<laughs> 예. 자, 정석원 씨 한 표 나왔고요. 자, 이하나 씨는 누굴 꼽으시겠어요?
저는 뭐니 뭐니 해도 유준상 선배님이 와, 정말 지금 이제 저기 지금 넋쿨 땅에서 왜 국민 남편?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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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으세요? 국민 남편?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아니에요. 아니, 호칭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
국민 남편.
네.
국남으로 지금 통하시는데 아마 국카로 이번 영화에서는 보답해드리지 않으실까.
국민 카리스마.
국민 카리스마. 아, 국카. 예, 그래요.
네, 아무튼 너무 멋지신 모습 인상적이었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예. 예.
우리 신세경 씨 대사 중에 정말
네네. 네네네.
네.
좋은 대사가 하나 있거든요.
네.
예, 그거 한번.
우리 모두가 널 날게 해주는 거야. 이런 대사가 <laughs> 있는데요.
오.
예, 제 캐릭터를 대변하는 대사이기도 하고요.
예. 예.
네, 그 파일럿이신 분, <laughs> 그 혼자서 나는 게 아니고 이제 단 한 번의 비행을 위해 돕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예. 예.
네, 그런 의미를 지닌 대사입니다.
오. 그러니까 신세경 씨 그 대사 한마디로 영화가 정리가 딱 된다.
<laughs>
오.
저는 숨겨진 사람들의 아름다운 이야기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오. 예.
왜냐하면 제가 그분들의 삶을 알기 전까지는 정말 무지했거든요.
예.
그런 제 자신이 너무 부끄러울 정도로 그분들의 애환이나 그런 애국심이나 또 희생정신 때문에 이 영화가 훨씬 빛나지 않을까 해서 많은 여러분들이 또 공군 여러분들을 이번 기회에 많이 또 관심과 애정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네.